오늘 시편 제60편은 표제에 나와 있듯이 다윗이 북방을 점령하던 중에 그의 군대 장관인 요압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만 2천 명을 죽이고 돌아와서 보고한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8장에 보면은 그 승리의 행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블레셋을 굴복시키고 모압을 쳐서 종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소바왕 하닷에셀을 정벌하고 다메섹, 아람 사람들을 종으로 삼습니다. 또 하맛왕 도이는 다윗의 소문을 듣고 화친을 요청하며 조공을 바칩니다. 자, 이러한 연승 행진에 대해서 성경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하고 기록합니다. 자, 이렇게 연승을 해 나가다가 그 다음 대상이 에돔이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예상치 못한 패배를 하게 됩니다. 열왕기상 11장 15절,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 군대 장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했다 하는 것이 초기 전쟁 때 패배하여 전사한 다윗의 군대를 말합니다. 사실 왕이 된 후 지금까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는 말씀처럼 다윗은 가는 곳마다 승승장구했습니다. 막강한 대적들 블레셋과 모압과 아람을 다 정벌했습니다. 그들에 비해서 이 에돔은 그렇게 대단한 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들에게 패합니다. 그래서 이 에돔과의 전쟁 초기의 패전은 다윗에게 있어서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다윗은 바로 이러한 충격 가운데 오늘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다윗은 자신의 실패의 원인을 깨닫습니다. 3절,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이 말인즉 다윗과 그의 군대가 계속된 승리로 우쭐해져서 포도주로 축배를 들고 교만해졌다 하는 고백입니다. 사실 그 당시 다윗은 블레셋과 모압 그리고 아라비아에 이르기까지 다 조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높아져 술 취한 사람처럼 앞뒤를 분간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교만, 이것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하는 이 말씀은 참으로 진리입니다. 그럼 왜 교만하면 패망하고 넘어지는가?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교만하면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왜 기도하지 않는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자만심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없이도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살고 심지어 교회 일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울이 마귀 역사의 도구가 된 이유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기 자신의 한계를 몰랐습니다. 왕이 되면은 제사장이 하는 제사까지 다 집례할 수 있을 줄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갈멜산에는 자기를 위하여 성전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사울을 사용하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뻣뻣하면요, 하나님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목이 뻣뻣하다, 그 마음이 완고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신명기 8장 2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낮추기 위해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광야 40년을 돌리신 거예요. 어쨌든 겸손하게 만들어 놓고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이번 한 달 하나님 앞에 더 겸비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무릎을 꿇으면 돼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페인트로 굳어있는 붓은 신나에 넣고 자꾸 구부리면 결국은 부드러워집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무릎을 꿇을 때마다 내 성질도 죽고 내 고집도 죽고 자기 주장도 이기심도 죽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마귀의 일을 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십시오. 이 어려움을 다윗이 어떻게 회복합니까? 4절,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참으로 위대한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윗은 비록 지금은 자신이 교만하여 전쟁에서 패했지만 지금이라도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은혜가 풍성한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집 나간 탕자가 돌아왔을 때 먼저 달려나가 안아주시고 옷을 갈아입히시고 손에 금가락지를 끼워 잔치를 베푸시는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과 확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고아의 영을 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아들의 영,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감히 승리의 깃발을 주실 것을 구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고 확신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11절 12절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사람의 구원은 헛됩니다. 우리에게 오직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입니다. 주님의 능력과 그 권능 앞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는 세상의 모든 수단과 방법은 헛되고 무익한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승리의 깃발을 꽂는 데 필요한 것은 오직 용사이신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 분명한 믿음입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달 12월 한 달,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 가지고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도와 여러분을 괴롭히는 모든 환경과 대적들을 다 물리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깃발을 날마다 휘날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오늘 이렇게 올해 마지막 12월 한 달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할 뿐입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한 달도 우리가 우리의 능력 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고 겸손히 기도하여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12월 한 달도 우리의 모든 대적을 밟고 승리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이번 12월 한 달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 흔들리지 않고 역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간증하는 승리의 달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